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선생입니다. 이십사 시간 페이백 신청과 입금이 가능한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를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테더맥스와 관련한 꿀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테더맥스는 싱가포르의 법인을 세운 스타트업인데요. 수수료를 아끼기 위해 페이백 시스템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미 테더맥스를 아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테더맥스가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비트코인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또 테더맥스는 국내 유일하게 거래소들과 공식 계약을 맺었는데요. 현재 테더맥스와 제휴 맺은 거래소들은 국내에서 선물거래 트레이더 분들이라면 활발하게 사용하고 있는 거래소들인데요. 그곳에서 안전하게 수수료 환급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많은 분이 페이백 플랫폼에 대해서 안정성이 부족하고 위험하다고 생각하시지만 테더맥스는 그 부분을 공식 계약으로 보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강점들을 기반으로 현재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수가 일만 오천여 명이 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 현재 셀퍼럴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불법적인 위험보다는 안전한 테더맥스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러면 테더맥스 사용법을 알려드리기에 앞서 제가 환급받은 금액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제가 받은 페이백 금액들인데요. 신청하고 나서부터는 자동으로 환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금액들을 페이백 받았네요. 여기서 누적 페이백은 테더맥스에서 받은 총 환급받은 금액이고 앞으로 환급 신청할 수 있는 금액이 남은 페이백입니다. 환급 신청은 페이백 금액이 회원일 경우 오십 달러 이상이거나 비회원인 경우는 백 달러 이상일 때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바로 입금이 된다고 합니다. 단 한 번도 누락된 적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실시간으로 페이백 신청과 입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이용하고 작은 지갑처럼 뽑아서 썼네요. 이제 테더맥스 가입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테더맥스 메인 페이지 하단에 가시면 제휴 거래소들을 볼 수 있는데요. 현재 신규 거래소들이 오픈을 많이 해서 굉장히 많은 거래소를 볼 수 있는데요. 거기서 바이비트 로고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이런 탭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정책 탭을 보시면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바이비트 페이백 정책을 살펴보실 수 있는데요. 현재 수수료 삼십 퍼센트 페이백과 이십 퍼센트 할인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이 혜택은 바이비트 브이아이피 파이브 수수료와 유사하다고 합니다. 신규 가입분들이라면 수수료 줄이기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이제 가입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방법 탭을 누르시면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과정이 설명되어 있는데요. 요점은 테더맥스 전용 링크로 가입한 뒤에 페이백 신청하면 끝! 정말 간단하죠? 만약 이미 바이비트 회원이신 분들이라면 하단에 내 기존 회원이에요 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가이드에 따라서 진행해주시면 평균 백 초에서 이백오십 초 안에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어려움이 있다면 고객센터로 연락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주십니다. 저도 새벽에 문제가 생겨서 고민했는데 이십사 시간 비대면 상담이 가능해서 큰 문제 없이 해결할 수 있었던 경험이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큰 문제 없이 이용 가능하실 거예요. 내 페이백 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테더맥스 메인창에 가셔서 로고를 바이비트로 맞춘 뒤에 유아이디를 입력하면 아까 보셨던 제 계정 화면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매번 거래하면서 쌓이는 페이백 금액을 매일 체크해 보실 수 있는 거죠.
또 현재 테더맥스에서는 이벤트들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테더맥스 단독 제휴인 비트맥스가 신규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페이백 팔십 퍼센트 혜택이 오월 말까지 적용이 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테더맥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클릭 한 번으로 선물 거래하면서 냈던 수수료를 받을 수 있으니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